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.
15이야? 아, 잘했네. 또 다른 거 해봐. 쉬운 거 한번 해봐.
쉬운 거?
응. Purple. 한번 해보자.
1, 1, 2, 3, 4, 5.
5, 예!
5.
하이파이브.
지하도.
지효도. 하이파이브.
5.
응, 또 다른 거 한번. Star, 그거 heart 한번 해봐. Heart.
어떤 거?
Heart.
1, 어떤 거?
5 옆에. 5 옆에 heart. 이거 몇 개야?
1, 2, 3, 4, 5, 6.
아니, 다시 처음부터. 천천히.
나 하는데.
응, 천천히. 틀렸어.
1, 2, 3, 4, 5, 6.
6! 예! 하이파이브!